일단 저거 바로 컷! 야.
길을 못 찾겠어.
자, 이번에는 바드노라 유미. 일단은 뜨분, 아, 뜨분까지 가가지고 가봅시다. 상대방이 좀 유닛들이 벅, 벅찰 걸로 보이네요. 음, 일단 초반에는 요걸로 갑시다. 흠. 연꽃은 좋아요. 오케이, 뭐 이 정도? 근데 아무것도 안 한다, 이 정도. 안녕하세요, 준호님. 상대방이 뭐 버프는 뭐 오지게 들어가 버리네. 와우. 뭐 저런 힐링이.
우와, 마법이 눈에 보여.
우리가 해냈네.
안돼!
우와. 근데 물건이 없잖아.
렉스! 와, 나 미쳐버렸다.
우와, 마법 인걸 뿌리네.
참. 이게 이렇게 쉽게 털리는 분이었나? 거참. 되게 허무한데?
저기도 마법, 여기는 나라고.
뭐 떨어뜨렸네.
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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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
난 죄다 떨어뜨리거든.
와우, 와우, 와우. 대왕당하네, 이거. 아타이 좋고요.
녹서스이든 너희들이 생각하는 괴물이 아니라고.
지금 일 티어 deck이요? 일단 링크를 걸어줄게요, 님. 저는 일단 통계를 좋아하기 때문에 님에게 요 사이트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요 사이트를 추천해주는 이유는 하나예요. 제가 책임지지 않, 않겠다는 거죠.
이쪽 가면 tier deck이 보입니다, 님. 혹시나 뭐 잘못돼가지고 이 deck이 누가 일 tier라고 했어요 하면 제 이름은 대지 마세요. <laughs> 어.
화물을 준비해라!
아, 게이. 따란 따란 따란. 상대방 또 엄청난 엄청난 분이구만.
책 한 권과 무릎 위에 고양이면 그게 바로 행복이지.
노라 노라.
청청청.
음, 음.
진짜?
진짜. 음, 뭐 이 정도까지는 막아도 될 것 같아요.
아, 그거 진짜 멋있다.
빠람빠라바라밤. 아직 스웨인 레벨은 멀었죠?
차원문, 차원문.
다신 안 와.
넘어가고요.
사격 개시!
오케이. 진. 아우, 상대방 뭐 온갖 게 다 나오네, 상대방. 어, 포블이요?
내가 본 중 제일 귀여운 아이로구나.
제일 귀여운 아이로구나.
내가 어, 도와줄게.
음흠. 자, 일단 이 정도로 매겨놓고 생각합시다. 오엠지. 와우.
자, 또 새로운 모험을 향해 떠나볼까나.
떠나볼까?
책이 너무 많아.
와우. 상대방 지리긴 하다잉. 인내하는 자들 이네. <laughs> 아, 이가 아니구나. 올리면 팔십팔이구나. 망했어요. 망했어요. 징크스요? 징크스 나쁘지 않아요, 님. 징크스 개쩝.
저게 보이니까 더 짜증나네.
집중 포격!
집중 포격. 스웨인 하나 더. Bad, bad, bad.
오, 정말 아름다운 선.
스웨인 level up.
승리가 눈앞에 있다.
우와.
예지력으로 미래를 예측한다.
빵. 상대방 오시겠죠?
출발!
음. 어차피 기절도 못해. 갑니다.
이 주제를 알아.
호라랑 호라랑. Oh my god.
길을 못 찾겠어.
오케이, 다음 편 튀어나오고요. One, two.
검게 물들여라!
아, 스웨인 한 번 더.
대의를 위해
새로운 모험을 떠나는 거야.
새로운 모험을 떠나는 거야. Good. 뭐 일단 갑시다.
모조리 빼앗아라.
Go! 출발. 야, 끝났다고? 그만 끝내. 잘 가요.
유산이.
아무튼 끝났어요. 꼬로 모르겠어요. 요즘에 저도 그 맞는 카드는 저는 받고 시작해가지고 너무 오래전 이야기야. 그거는 이 년 전의 이야기라서 저는 무조건 나오면 올, 그 올 카드라서 그거는 고민 안 해봤어요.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지는 고민 안 해봤어. 아, 잠깐만. 핸드 이러지 마. 아, 상대방은 블라디네요. 오, 좋다. 갑자기 예술학교가 떴어. 세상에 마상에. 음흠흠. 살려주세요.
오케이. 아, 너무 핸드 무겁게 뜨는데? 일단 뭐 이 정도로 해놓고 갑시다. 넘어가고. 상근이 저기도 장난 아니었구만. 아, 야, 그래도 스웨인하고 이거 떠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.
네 브라움이 뭘 도와드릴까?
음,
길고 짧은 걸 재봐야 알겠나?
이렇게 되면 이게 되게 좋아지죠. 두 개가. 이걸 잡아 끌 거고.
명치만 친다.
된다고요? 왜지? 뭔 일이 있, 있었나?
부순다!
으르. 나 몰라요, 그님.
아이오니아가 우리의 대의를 오해했을 뿐.
저거 잡나? 바로? 오케이. 바로 컷! 일단 저거 바로 컷!
다 부쉈나?
야, 야, 이거 브로드메인 경 좋은 놈이었구나.
겨울발 독부족 약자들을 몰아내리라.
근데 이게 일 댐 들어가면 저게 안 될 것 같은데. 그럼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어떻게든 지금 끌어당겨야 되네요.
겁쟁이들의.
하! 재밌구만, 안 그래?
야타니, 야타니.
명령을 내리시죠. 군대를 진격시켜라.
요거 사망 flag 떴죠? 일단 저거 아웃? 오! 오! 상대방 만화 먹음.
녹스토라를 쌓아올려 오늘을 기념하라.
야, 씨. 브로드메인 경이 이렇게 좋습니다, 님들.